이거 뭐야? 뭐야 이거 보스. 야, 이거 뭐야 보스 형들. 얘 보스다 형들. 이 새끼 뭐야 이거. 이거 보스 맞잖아. 맞지 형들? 좆됐다 이거. 귀걸이 먹겠다 이거. 보스 나왔다. 오, 나이스. 열쇠 뭐야? 열쇠 먹었거든 형들? 자, 오픈. 문 열리는 거 봐. 어? 여기 주술실 안에는 빨간 애가 없네. 맞지 형들? 여기는 선공 몬스터가 없네요. 주술실 안에. 그러면은 1대1 맞다이만 깔 수 있는 거지. 저 바깥에서 사냥할 때는 빨간 애들이 쳐가지고 몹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고장난 마법이냐. 이거는 좀 좋은데? 몹이 왔는데. 자, 지금 주술실, 뭐야 이거? 경멸자 정수 막 그냥 나와. 야, <laughs> 잠깐만. 여기 드랍률 좋은 거 같은데? 형들? 뭐지? 그냥 나오네? 잡자마자? 뭐지 이거?
물약을 체력이 바닥났어.
자, 이제 봅시다 한번 형들. 여기가 주술실 사냥이었고요. 내가 이제 밑에 가서 정리해서 보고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면 좋은지. 자, 이쪽 안에는 빨간 애들이 많아요, 형들. 보이시죠? 빨간 애들 많은 거. 여기 안에 빨간 애들 많잖아.
체력이 바닥났어. 체력이 바닥났어.
자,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공허의 균열 안에 도서관은 선공 몬스터가 많음으로 약간 그 드슬급 용캐릭터들이 박스 사냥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몬스터 이 빨간 애들이 경험치가 좀 적거든요. 그리고 주술실은 비선공 몬스터, 중소과금, 소중과금? 여기가 무과금들이 와서 놀만한 곳은 아니잖아, 사실. 맞지, 형들? 소중과금로 사냥하는 곳. 약간 경험치가 드레이크 기준 5420. 5420이면은 아까 사람들 말했죠. 한 용던 한 6층 정도 되는 경험치라고 하시던데, 선공몹 없음. 그리고 아데나 많이 줌. 이게 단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보면은 공허의 균열에 그 열쇠를 먹어가지고 도서관이나 주술실을 들어갈 수 있는데, 도서관 같은 곳은 이제 선공 몬스터가 많으니까 박스 사냥, 카베기사나 드슬, 데스, 법사, 이렇게 박스 사냥해가지고 몹을 잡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몰이로 잡을 수 있는 몰이 사냥이 가능한, 얘네가 이제 근접이란 말이지.
체력이 바닥났어. 체력이 바닥났어.
가까이 계속 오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드랍률이 높거나 하진 않습니다. 드랍률이 높거나 하진 않고요. 딱 요렇게 공허의 균열에 은색 열쇠로 은색 열쇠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도서관은 약간 그 스펙 좋으신 분들이 가면 좋을 것 같고요. 주술실은 비성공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소중과금러가 사냥하면서 용던 6, 7층 정도 경험치를 먹으면서 성공몹이 없고 아데나도 많이 줘요. 그런 사냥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 그리고 은색 열쇠는 에오르트의 태엽 인형이 나오는데, 얘가 아까 내가 운 좋게 얘를 한 마리 잡았어요, 이게. 근데 없는 것 같더라고. 지금 유튜브 영상에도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얘가 줍니다. 이렇게 태엽 인형이. 얘 장난감은 마법 인형 보관소로 가는 열쇠, 금열쇠를 주고요. 내가 봤을 때 금빛 열쇠랑 은빛 열쇠 느낌은 아니고 그냥 용도가 달라요. 열쇠가 두 개가. 여기는 도서관이랑 주술실 갈 수 있는 열쇠고, 마법 인형 보관소 열쇠는 보스한테 빨리 올 수 있는 그런 포탈을 열 수 있는 열쇠라고 지금 밑에 팁으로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자, 아시겠죠? 드랍률이 높거나 하진 않아요. 내가 맨 처음에 들어갔을 때 경멸자의 정수를 바로 주길래 난 드랍률이 좋은 줄 알았거든? 근데 드랍률이 좋진 않네요. 오케이. 어떠셨나요, 형들? 그래도 이게 도서관이랑 주술실을 갈 수 있는 아직 그 영상이나 이런 게 없더라고. 내가 유튜브로 찾아봤거든요, 아까. 근데 여기 들어간 사람이 없는 것 같아. 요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좀 해드리면 될 것 같아. 자, 짝짝. 저도 방금 정수 하나 먹음.